안녕하세요. 대출 고민은 이제 끝. 더 이상 대출 거절 걱정하지 않게 뷰티풀 대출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대출 거절률이 늘어나며 대출을 신청하였다 거절되실까 하는 마음에 무조건 승인되는 대출 또는 승인 조건이 간단한 대출이 없으실까 하며 알아보시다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고 계실 텐데요. 많은 분들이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가 소액결제 한도만 있다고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는 두 가지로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와 정보이용료 한도가 존재합니다. 많은 분들이 같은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이니 두 가지 한도가 따로 주어지는 것을 모르시고 있으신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모두 사용하셔도 이용 가능하신 정보이용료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보이용료 한도는 소액결제와 다르게 대행사를 거치지 않고 결제하는 방식으로 휴대폰 온라인 결제 정책이 걸려 있으셔서 소액결제 결제가 거절되신 분들, 소액결제 한도를 모두 사용하신 분들도 누구나 백 퍼센트 승인받아 보실 수 있는 방법으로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통하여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한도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구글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를 통하여 정보이용료 한도를 개인이 현금화하시는 것은 매우 힘든데요. 그렇기 때문에 정식 등록업체를 통하여 적은 수수료로 안전하고 간편하게 진행하셔야 하십니다. 하지만 최근 많은 분들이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며 무수히 많은 업체들이 생겨나 사기 업체 또는 불법 업체 또한 무수히 많이 생겨나 정식 업체를 찾는 것이 매우 힘든데요. 아무 업체나 이용하시면 불법 사기 업체 등을 통해 불법적인 방법을 이용하여 추후에 불법적인 일에 연루되실 우려나 개인정보 유출 우려 또는 입금을 받지 못하는 사기 피해를 입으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정식 등록된 업체를 이용하여 진행하셔야 하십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공식업체를 찾으시는 번거로움 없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아래 고정 댓글에 정식 등록업체의 홈페이지 링크를 남겨둘 테니 홈페이지를 접속하셔서 후기들을 확인해 보시고 진행을 원하시는 분들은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운영 중이니 이용이 필요하실 때 고객센터를 통해 문의 후 손해 없이 현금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